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소연의 김한나 변호사입니다. 저를 포함한 여러분들이 일상생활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권리를 갖고 또 의무를 지고 이런 법률행위를 수없이 많이 하면서 생활하고 계시는데요. 또 어떤 회사에 입사하는 경우 또는 친구한테 돈을 빌려주는 경우 또는 아파트 분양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또는 오피스텔이나 원룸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등 수많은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 종류의 사건 또는 사인 간의 분쟁 사건 특히 그걸 진행하면서 공통점을 인식하게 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처음에 어떤 법률행위를 하실 때 대부분 그 내용을 명확히 하지 않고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A라는 사람이 어릴 때 죽마고우였던 친구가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어느 날 그 친구가 A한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수익이 크게 날 것 같다. 그래서 네가 좀 돈을 융통해주면은 내가 프로젝트를 잘 진행해서 너한테 돈을 돌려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면 그 A라는 친구는 엄청 고민이 되겠죠. 죽마고우였던 친구이기도 하니까 설마 안 돌려주겠어? 이런 생각도 할 수도 있고, 또 친구가 나랑 어린 시절부터 추억이 많았던 친구인데 좀 믿을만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러고 친구가 요구한 대로 결국 돈을 빌려주게 됩니다. 석연치 않은 점이 있었지만 친구한테 돈을 빌려주고 계약서 같은 거는 쓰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A와 친구가 체결한 계약은 투자 계약일까요? 대여 계약일까요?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B라는 어떤 수줍은 사회초년생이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지방에서 부모님이랑 살고 있었는데 이제 직장을 서울에서 얻게 된 거죠. 서울에 올라와야 하기 때문에 급하게 이제 원룸을 찾게 됐고, 물론 요즘에 많은 부동산 관련 앱이나 검색 사이트 여기서 이제 적당한 원룸을 찾았을 테고 부동산 중개사랑 연락을 했겠죠. B는 중개사랑 연락을 하고 계약을 이제 하기로 하고 계약서를 작성할 날짜를 잡게 됩니다. 약속한 당일이 되었어요. B가 중개사 사무실을 방문했을 때 보통 많이 겪어보셨겠지만 일단 조금 무서워 보이는 임대인 아저씨가 앞에 앉아있고, 또 내 대각선에는 중개사 아저씨가 앉아있고, 서류 뭉치를 다수 갖고 와서 나한테 사인을 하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은 엄청 불편하겠죠? 사실 그 사회초년생에게는 불편한 상황이에요. 이 상황을 빨리 끝내고 싶은 B는 이제 마구 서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순간에 B는 두 가지 계약을 체결하게 된 것인데요. 원룸에 대한 임대차 계약, 그리고 중개사와의 중개계약, 이렇게 두 가지 계약을 체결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알고 보니 이 계약에는 특약사항이 두 가지 정도가 들어있었던 거예요. 강아지는 키울 수 없고 또 전입신고는 할 수 없다. 또 중개수수료 관련해서는 중개인이 일방적으로 기재해 놓은 중개수수료 전액을 지급해야 되는 중개계약을 체결하게 된 거죠. 이때 B는 특약사항을 지켜야 할까요? B는 중개사가 요구하는 수수료 전액을 지급을 해야 할까요?
결국 A는 지금 현재 친구로부터 돈을 받지 못하고 있고 친구는 이게 투자 계약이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또 B는 원래 조그만 강아지 하나를 키우고 있었는데 강아지를 이제 서울의 원룸에 데려올 수 없게 되었고 전입신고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조금 부담되는 중개 수수료도 지급해야 되는 상황이 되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A라면 이 계약이 대여 계약인지 투자 계약인지, 대여 계약이었다면 언제까지 돌려줘야 되는지, 이자는 지급하기로 한 것인지 이런 많은 내용들을 명확히 했었으면 좋았을 것이고, B라면 임대차 계약의 경우에는 임대인이 요구하는 특약사항이 뭔지, 또 특약사항을 조율할 수 있는지, 중개 계약이었다면 중개료는 얼마로 할 건지, 언제 지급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조금 명확히 한 다음에 계약서에 사인을 하면 좋았을 거예요. A와 B가 만약에 이런 분쟁이 생겼을 때 법적으로 해결한다고 한다면 A는 돈을 받게 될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고 B는 중개 수수료를 감액받을 가능성이 당연히 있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명확하게 하지 않은 계약 내용을 입증하는 과정은 사실 어려움이 많이 따르거든요. 그리고 추가로 불필요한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게 되겠죠.
그러면 그런 현장에 있을 때 그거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뭐 이런저런 주장을 하면 또 그 현장 자체에서 또 다른 분쟁이 생길 수도 있고 자기에게 불리한 상황으로 바뀔 수도 있는데 거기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매번 바로잡아야지 그게 현명한 행동일까요?
일단 사실 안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대화상의 기술이 조금 필요한 부분이긴 해요. 우리나라는 특히 계약서 쓰는 과정이나 이런 상황에서 뭐를 명확하게 하려고 할 때 사람들은 아, 이 사람 너무 따지네, 혹은 좀 까탈을 부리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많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상황에서 정중하게 상대방이 기분이 나쁘지 않게 이런 내용을 명확히 하려고 하는 거는 사실 대화상의 매우 중요한 기술인데, 그건 저도 그렇지만 좀 어려운 내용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을 쓰는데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말싸움이나 불필요한 분쟁이 엮이는 상황으로 갈 것 같은 분위기다. 그럼 일단은 그 자리에서 정중하게 양해를 구하고 그 자리를 마감을 합니다. 일단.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무조건 어떤 서명을 하기 전에 멈추셔야 되는 거예요. 일단 서명을 한 이후에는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서명을 하기 전에 계약 내용이라든지 구체적인 사항이라든지 이거를 내가 조금 확인해 보고 차후에 어떤 서명이든 뭐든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정중하게 하신 이후에 자리를 일단은 뜨는 겁니다. 요즘 사실 법대로 해 이런 말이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되고 있기는 해요. 근데 막상 법대로 하는 순간이 오면, 저희 같은 변호사한테 상담을 하러 오시는 순간이 오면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너무 고통스러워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변호사이긴 하지만 법대로 하는 것이 최후의 수단이라는 것을 좀 곰곰이 생각해 보신다면, 지금 잠깐 내가 계약서 써는 불편한 상황, 친구한테 계약서를 쓰자고 말하는 불편한 상황, 이 상황이 같이 있다는 것을 조금 이해하게 되실 것 같습니다.